반갑습니다. 허명 목사입니다. 세상 형편을 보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선발된 지도자들이 바르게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오히려 백성들을 낙심하게 하고 통곡하게 하는 불행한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간 광야를 행군하여 가나안 접경에 도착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가나안 땅을 탐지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각 조상의 지파 가운데서 지도자를 한 사람씩 보내어라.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선발된 지도자 12명에게 정탐의 사명을 주어 파송하였습니다. 12명이 40일 동안 그 땅을 탐지하고 돌아와서 모세와 백성들 앞에서 가져온 과일을 보여주며 가나안 땅이 좋다는 보고를 먼저 하였습니다. 우리에게 가라고 하신 그 땅에 우리가 갔었습니다. 그곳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곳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 땅에서 난 과일입니다. 이어서 갈렙이 백성들 앞에서 독려하였습니다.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10명은 탐지한 땅이 좋은 것을 확인하였지만 그 땅의 장대한 원주민과 견고한 성읍을 보고 두려워하여 우리는 도저히 그들을 이길 수 없다고 하므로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그 땅에 살고 있는 백성은 강하고 성읍들은 견고한 요새처럼 되어 있고 매우 큽니다. 또한 거기에서 우리는 아낙 자손도 보았습니다. 우리는 도저히 그 백성에게로 쳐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 백성은 우리보다 더 강합니다. 또한 우리가 그 땅에서 본 백성은 키가 장대 같은 사람들이다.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지만 그들의 눈에도 그렇게 보였을 것이다. 그 땅은 하나님이 준 땅이라고 말씀하셨고 탐지하는 일은 하나님이 명하신 일입니다. 그러나 10명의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임무와 목적을 상실한 언행으로 그들을 바라보는 백성들을 실망시키고 통곡하게 하였습니다. 그들의 보고를 듣고 통곡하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고 하나님까지도 원망하며 아우성을 쳤습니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이다. 아니면 차라리 우리가 이 광야에서라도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다.
그런데 주님은 왜 우리를 이 땅으로 끌고 와서 칼에 맞아 죽게 하는가? 차라리 이집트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 우두머리를 세우자. 그리고 이집트로 돌아가자. 이렇게 엄청난 상황이 벌어지자 인도자인 모세와 아론도 이스라엘 온 회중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고 했습니다. 그런 중에도 통곡하는 백성들을 진정시키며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며 격려하는 믿음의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함께 정탐 임무를 마친 여호수아와 갈렙은 자신들의 옷을 찢으면서 백성들 앞에서 위로하며 격려했습니다. 우리가 탐지하려고 두루 다녀본 그 땅은 매우 좋은 땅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다만 여러분은 주님을 거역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들의 방어력은 사라졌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격려하였지만 낙심한 회중은 오히려 두 사람을 돌로 쳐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적극적인 신앙의 지도자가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인도하시는 미래와 현실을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거인들과 견고한 성읍과 어려운 현실만을 보고 두려워하며 포기했던 10명의 지도자들과 함께 통곡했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접경에까지 왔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땅에는 들어가지 못한 불행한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40년 동안이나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행군하였던 백성들을 밤새도록 통곡하게 만들고 자기도 울고 남도 울리는 지도자를 세우면 불행한 일이 생깁니다. 민주화가 되어서 지도자를 내 마음대로 선출한다 해도 믿음의 지도자를 잘 선출해서 세워야 슬퍼하고 통곡할 일이 없게 됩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과 역사를 믿음의 눈으로 보는 사람이 백성들을 인도하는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는 사람은 믿음으로 말합니다. 긍정적인 말을 하고 희망을 주는 말, 생명을 살리며 격려하는 말을 합니다. 돌에 맞아 죽을 뻔하였지만 굴하지 않고 백성들을 격려하며 독려했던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신앙의 사표가 되는 사람이며 지도자와 모든 직분자들의 모델입니다. 이 두 사람은 평생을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는 신앙인으로 충성하였고 큰 일을 이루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은 지도자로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점령하였고 모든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는 일까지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갈렙은 여호수아를 도와서 가나안 정복 대열에 끝까지 참여하여 충성하였습니다. 사람의 눈과 인기를 의식하지 않던 두 사람의 지도자는 평생을 섬기고 은퇴할 때에도 멋진 은퇴사를 남겼습니다. 갈렙은 은퇴사와 같은 고백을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40살이 되었을 때에 주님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그 땅을 정탐하게 하였습니다. 나는 돌아와서 확신하는 바를 그에게 보고하였습니다. 나는 주 나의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따랐습니다. 하나님도 인정하고 여호수아도 인정하고 백성들도 인정하고 자기 자신도 45년 동안 양심적으로 섬겼다고 고백하였습니다. 땅을 분배할 때도 그는 먼저 좋은 땅을 달라고 청하지 않았습니다. 장대한 아낙 사람이 있고 성읍이 크고 견고하여 두려워했던 그 산지를 주시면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만 하면 나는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고 하여 헤브론 땅을 받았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을 마치고 지파대로 땅을 분배하는 대업을 완수하고 나서 백성들 앞에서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조상들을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종되었던 이집트에서 자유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싸워주시고 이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 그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했습니다. 내가 모든 전쟁을 이기게 지도력을 잘 발휘했다. 모든 중요한 일은 내가 했다고 하는 말은 그에게서 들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큰 일과 중요한 일을 여호와 하나님이 하셨다고 전하면서 당신들은 이제 주님을 경외하면서 주님을 성실하고 진실하게 섬기라고 당부하였습니다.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스스로 다짐하는 말을 남겼습니다. 당신들이 어떤 신을 섬길 것인지를 오늘 선택하십시오. 나와 나의 집안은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을 들은 백성들도 그 앞에서 다짐을 하였습니다. 주님을 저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일은 우리가 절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백성들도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 조상을 이집트 종되었던 땅에서 이끌어내시고 우리 보는 앞에서 큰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이곳으로 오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줄곧 우리를 지켜주셨고 이 땅의 모든 민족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주 우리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사람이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망하지 않습니다. 믿고 기도하는 바를 하나님께서 성취하게 하시는 것을 체험합니다. 12명이 똑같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였는데 10명은 어려운 현실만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장대한 거인만 보았습니다. 요새처럼 견고한 성읍을 보고 우리는 그들을 이길 수 없다고 두려워하며 포기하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거인보다 더 크고 능력 많으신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실 것을 보았습니다. 지금까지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큰 성읍도 무너지는 것을 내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 힘있게 전진할 것을 내다보니 머뭇거리거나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승리를 내다보는 믿음의 사람들이기에 혼란 속에서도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하자고 독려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크신 능력을 믿고 일하는 사람은 중단할 수 없습니다. 이사야도 말씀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사도 바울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서 추수하는 것을 내다보는 여호수아와 갈렙은 회중에게 돌에 맞는 일이 있더라도 중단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모든 어려운 과제들은 믿음으로 결단하고 시작하면 현실의 어려운 난제들은 차츰 사라지게 됩니다. 믿음이 없으면서 10명은 바로 보았다고 했습니다. 다수결로 해도 국민들의 여론도 올라가면 망한다고 포기하니 불신자들과 백성들이 함께 통곡하며 실패자들이 된 것입니다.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은 바로 이 점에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10명에게는 보이는 것이 전부입니다. 보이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능력만 생각하니 못한다고 판단하고 포기하였습니다. 차라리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고 이집트로 돌아갑시다. 조상대대로 종살이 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생각해내는 것입니다. 넘어진 사람들이 생각해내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다. 우리는 할 수 없어. 옛날이 좋았어. 안 믿던 때가 차라리 마음이 편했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런 말은 합당하지 않습니다. 현실만 보고 염려하며 걱정하는 사람은 자기도 울고 남도 울리게 됩니다. 힘들어하는 자식 울리고 배우자 울리고 친구를 울리고 주변 사람들도 피곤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에 보이는 현실대로 현실을 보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과 인도하심을 볼 줄 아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성령님과 예수님이 지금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생명을 살리며 영혼을 추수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천국을 차지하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자신을 보면 하나님의 자녀된 자부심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도 지극히 사랑하셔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일꾼으로 쓰시겠다고 하시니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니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용기가 생깁니다. 내 가족을 볼 때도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 가정에는 사철의 봄바람이 불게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내 주변에 낙심하며 힘들어하는 형제 자매들을 돌아보며 일어나 올라가자고 격려하는 주님의 충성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